타당 후보와의 경쟁력.
예.
그다음에 하나를 재출마 시 지지한다 안 한다를 평가한 거야.
예. 예, 예.
네 가지를 뭐 3, 3, 2, 2를 가중치를 줘가지고 한 게 있어.
예.
근데 아직 공개된 건 아니고 이걸 이제 합산을 나중에 해야 되는데.
나 여러 잠깐만요. 지금까지 의원님들 다 그렇게 해놓고 아니 지금까지 다 해와놓고 또 갑자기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떡합니까?
지금까지 해왔어요.
예. 예.
네. 방송을 트는 거예요.
예.
본선 경쟁, 본선 타당.
네. 네, 다시 틀어주세요.